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부산 동부지원에서 진행하는 2020 타경 10만 7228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이고요. 소재지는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해운대 해변로 287번지에 위치한 씨클라우드 호텔이에요. 최초 감정가는 3억 900만 원으로 3회 유찰이 되었죠. 지금 이제 4회차가 진행될 예정인데 1억 5,820만 8천 원으로 진행될 예정이고요. 2022년 2월 14일 입찰이 18일 남았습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뭐 가끔씩, 아주 가끔씩 나오거든요. 정말 가끔씩 나오는데 최근에 2020년, 19년 이후부터 조금 많이 나왔어요. 그 전까지는 안 나왔었어요, 아예. 이 씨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는 위치가 굉장히 상당히 좋아요. 해운대 해수욕장 바로 정면으로 보이기도 하고 해수욕장 거의 끝자락에 위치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쪽으로 먹자 골목이나 이런 것들이 잘 형성이 되어 있어 가지고 유동인구도 굉장히 많고 뭔가 행사도 많고 전망이나 입지는 진짜 좋은 곳을 하나 잡아 놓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기를 좀 많이 이용을 했었는데요. 예전에 여기를 이제 소유하고 계신 분을 좀 알게 돼가지고 해주셨는데 이 호텔 분양형 회원권 같은 경우에는 그때는 1년에 16장 이렇게 나온다고 했거든요. 사용할 수 있는 게. 그래서 스위트 같은 경우에는 33,000원, 그냥 일반 룸 같은 경우에는 30,000원. 이게 다 조식 포함 금액이에요. 그때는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좀 달라졌겠죠. 워낙 몇 년 전 이야기니까. 부산에 내려가면 여기를 종종 묵었었는데 그래서 오랜만에 반가운 물건이 나와가지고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현황을 보시면 보존등기 2006년 7월 24일입니다. 그래서 중동 1392-100번지에 위치하고 있고 이거는 18층 물건이 나왔네요. 그래서 이거는 분양형 회원권이라고 하면 그냥 약간 전세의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뭐 내가 개별적으로 관리를 해도 상관없지만 그렇게 위탁 운영을 맡겨서 거기에 대한 수익도 먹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이제 좀 약간 혜택을 좀 누릴 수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면적에 따라서 이렇게 제공되는, 보통은 이제 내가 이 19평, 전용 19평을 했다. 그러면 19평까지는 회원권 금액으로, 근데 그 이상을 하려면 조금 더 많은 돈이 필요하죠. 그래서 분양형 회원권 같은 경우에는 뭐 면적이 크면 클수록 좋다. 뭐 나머지 보증금이나 이런 입회할 때 들어갔던 회원비 같은 경우에는 만기에 다 돌려받을 수 있다. 뭐 이렇게 하니까 그렇게 설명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30층 중에 18층 물건이고요. 내가 뭐 그래서 이거를 활용할 때 내가 꼭 1801호를 써야 되냐, 그런 건 아니에요. 내가 갈 때마다 뭐 그냥 스위트를 하고 싶다 그러면 33,000원, 그때 당시에는 그렇게 33,000원 내고 예약을 하면 배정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4층에 로비가 있거든요. 그리고 6층에 로비가 따로 있어요. 이거는 따로따로 운영을 많이 하더라고요. 부산에 그런 곳들이 꽤나 많아요. 자, 그리고 토지 현황은 뭐 요렇고 해운대구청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 주위는 해운대 해수욕장, 주변 근린생활시설, 숙박시설 및 업무시설, 해운대 전통시장 등이 혼재해 있고 인근의 시내버스 정류장 및 도시철도 2호선, 해운대역이 소재하는 등 제방교통 사정은 무난하다고 합니다. 남동측으로 강대로에 접해 있고 일반 상업지역, 가로구역별 최고높이 제한지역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임차인 현황은 코오롱이에요. 코오롱. 여기 코오롱 시클라우드거든요. 건호 씨클라우드가 있고 코오롱 씨클라우드 호텔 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하나는 최근에 이름을 바꿨더라고요. 원래는 건호 시클라우드가 6층에 로비가 있었고 4층에 그냥 시클라우드가 있었는데 4층은 그대로 시클라우드를 쓰고 앞에 전면동 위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건호 시클라우드는 선클라우드로 이름을 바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때도 제가 예전에 쓸 때도 4층에서 6층 이렇게 로비가 달랐었거든요. 둘 다 써보긴 했었는데 위탁 운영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건물 등기를 보시면은 2016년 8월 18일에 설정된 근저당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고 그 밑으로는 소멸되는 권리입니다. 특별히 문제 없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시면은 사건번호 2020 타경 10만 7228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이고요. 매각물건 번호는 1번, 작성일자는 21년 12월 16일 담임법관이 작성하셨고요. 최선순위 설정일자는 2016년 8월 18일 근저당이고 배당요구 종기일은 21년 1월 18일입니다. 그래서 점유자 성명 보시면은 코오롱 LSI, 여기가 그 위탁 운영해주는 전문 업체예요. 이 처음에 시클라우드도 약간 운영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차질을 빚어가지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있었었는데 그 이후에 다 해결을 하고 지금은 그래도 꽤나 운영이 잘 되고 있고 위치가 사실 진짜 워낙 좋아요. 저쪽에 뭐 옆에 있는 브랜드 쪽보다도 옛날에 지금은 없어졌지만 그랜드 호텔이나 요런 데들에 비해서도 그렇게 빠지지 않는 위치 있고 해서 괜찮습니다. 입지가 너무 좋아가지고 충분히 매력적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현황조사라고 하시고요. 객실 점유자, 그리고 나머지는 다 미상이죠. 그리고 밑으로는 소멸되지 않는 것 없고 지상권의 개요 없습니다. 그리고 점유자 코롱 LSI 주식회사가 씨클라우드 호텔 객실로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네요. 자, 그래서 사진을 보시면은 이게 전면에서 본 시클라우드입니다. 스타벅스 건물은 다른 건물이고요. 크리스탈 비치랑 이 스타벅스 건물 사이에 있는 저 건물이 씨클라우드. 요거는 해운대 해수욕장 쪽에서 바라보는, 자, 뭐 호수를 찍는 건 사실 큰 의미 없습니다. 이거는 호수를 찍는 건 큰 의미 없고, 이게 얼마나 장사가 잘 되는지, 영업이 잘 되는지, 그런 배당, 이거를 투자를 했을 때 매년 들어오는 배당 수익이나 이런 것들이 차질 없이 들어오는지, 그런 부분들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가지고 계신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크게 문제 없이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모르죠. 이제 지금은 이게 코로나 상황이기 때문에 그 수익률을 계속 지켜줄 수 있을지. 제가 최근에 이제 찾아봤을 때는 뭐 회원권 같은 경우에는 30회, 1년에 30회 사용할 수 있는 뭐 그런 권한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때 제가 알고 있기로는 16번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횟수가 늘어났어요. 그러면은 뭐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죠. 30회로 이 이용 횟수를 늘려주면서 뭔가 배당이나 이런 부분을 좀 줄였나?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마냥 이게 뭐 장사가 잘 돼서 그냥 배당도 그대로 유지를 하고 횟수를 늘려줬다 이러면은 훨씬 더 좋은 상황인데, 그게 아니라 배당이 줄어들고 이거에 대한 그냥 이용권만 30회 정도를 얻었다. 그러면은 사실 이거를 우리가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긴 하거든요. 그거에 대한 분양형 회원권 같은 경우에는 그런 배당 보통 7%예요. 분양가의 7%. 그거를 뭐 확정적으로 매달 꽂아 주느냐, 그걸 1년마다 정산을 해서 주느냐, 아니면은 뭐 임대 수익이 난 거에 따라서 영업이익에 따라서 차등적으로 가져가는 비율도 있는데, 그거는 안 되면 완전 쫄딱 같이 망하는 거니까 그것보다는 확정 수익형이 훨씬 더 좋기는 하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한번 잘 확인해 보셔야 되고, 요쪽으로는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은 여기는 약간 유흥 쪽이 좀 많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이 골목으로 가시면은 양쪽으로 뭐 꼼장어 골목, 무슨 뭐 음식점들, 술집, 돼지국밥집, 고깃집 이런 것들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쪽 골목으로 가시다가 여기 보시면 뭐 세이브존 뭐 요런데, 여기가 이제 버스 종점이거든요. 여기 버스 서 있는 거 보이시죠? 이쪽으로 버스 종점도 있고 세이브존 있고, 하여튼 음식점이나 술집들이 여기 정말 많아요. 그리고 여기 해운대 해수욕장 끝에는 LCT. LCT 진짜 멋있더라고요. 높아가지고 그리고 여기 이제 팔레드 시즈 여기도 그렇고 호텔 더 마크 해운대, 여기가 희한하게 그런 거 가지고 다툼이 되게 많아요. 이 한 호텔 안에 두 개의 프론트가 있는 곳들이 꽤나 있어요. 위탁 운영 업체가 두 군데가 들어오는 건데 희한하죠. 그것 때문에 막 싸우기도 하고, 전에 여기 갔었을 때는 막 엘리베이터에 뭐 그런 서로를 비방하는 그런 문구들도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리고 여기 저는 이거 뉴스에도 한번 나왔을 거예요. 그 마크 더 호텔 바로 옆으로 지금 센트럴 호텔이 들어오는데 이게 정말 너무 완전 바짝 붙어 있는 거야. 바짝 붙어 있어가지고 거의 뭐 진짜 반찬 나눠 먹는다 뭐 이런 정도로, 그런 느낌으로 <laughs> 너무 가까이 붙어 있고, 지금 그랜드 호텔 같은 경우에는 2019년에 문을 닫았죠. 제가 그 2019년 마지막 그냥 없어진다고 해가지고 원래는 이제 예정된 일정을 마쳤는데 그냥 여기 없어진다고 하니까 한 이틀 정도 더 있어 보자, 마지막으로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 갔었는데 괜찮더라고요. 근데 아마 뭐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팻말을 들고 농성을 하시는 분들도 계셨었고 좀 약간 살벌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현재는 여기를 뭔가 다른 걸로 리조트를 다시 개발하겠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웨스턴 조선 호텔 좋죠. 여기서 운영하는 그 글램핑 느낌의 야외 식사 그런 것들이 있는데 예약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아직 못했습니다, 저희도. 그래서 여기 지금 선클라우드 호텔로 이렇게 딱 이름 여기도 간판 나와 있네요. 원래 저기가 건호 씨클라우드 6층에 로비가 있다는 그곳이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같은 계열사인 것 같은데 조금 이렇게 전면동에 나와 있는 것들. 그래서 여기 지금 18층 올라가잖아요. 저 높이 30층짜리인데 이렇게 보면은 앞에 바다가 사실 요 건물에만 살짝 걸리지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그냥 뻥 뚫려 있거든요. 되게 좋아요. 생각보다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금액도 은근히 비싸요. <laughs> 한 30만 원씩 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뭐 겨울이나 뭐 시즌 되면은 비축제 같은 거 하면서 뭔가 구조물 설치 많이 해 놓았고요. 저쪽으로 쭉 가면 해운대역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백사장 끝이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그리고 여기 조금만 가면은 아쿠아리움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 물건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지금 이거가 가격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제일 첫 번째는 이거예요. 어쨌든 우리가 투자를 하는 게 그냥 이거 뭐 분양형 회원권 가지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수익을 만들어내고자 하는 거니까 수익의 그 뭐 최초에 예상했던 대로 뭐 분양가의 7% 아니면 또 다른 조건이 변동이 됐는지 그런 부분들을 꼭 확인해 보셔야 돼요. 내가 이거를 했을 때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수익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매달 정산이 되는 건지 매년 정산이 되는 건지 그런 것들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이거를 샀을 때 내가 얻을 수 있는 혜택이 정확하게 어떤 것들인지 그런 것들 한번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그 아마 회원권 전용 그 예약 번호가 따로 있거든요. 그쪽에다가 문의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리고 지금 타입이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전용 19평이면은 스위트도 이게 코너 스위트가 있고 무슨 스위트가 있고 되게 많아요. 스위트 종류가 되게 많은데 괜찮은 스위트를 33,000원에 빌릴 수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요 정도 평수면은. 요 정도 평수면은 충분히 큰 평수예요. 조식도 나쁘지 않거든요, 여기. 지금 근데 코로나 때문에 잘 못 먹긴 하겠지만, 근데 지금 이게 3억 900에 감정이 되었다가 1억 5천까지 떨어졌는데 한 1억 7, 8천 정도면은 저는 괜찮다라고 보거든요. 근데 이게 영업이 어떻게 될지. 근데 이거는 어쨌든 시즌에는 무조건 만실이에요. 거의 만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여름 시즌에도 그렇고 아마 큰 뭐 영업이 보통은 리조트나 이런 것들이 영업이 잘 안 되고 망해가지고 막 쓰러져 나가는데 여기는 그렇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지금 재정 상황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런 부분도 한번 잘 확인하셔가지고 입찰을 하시게 된다라고 하면 저는 한 1억 7천에서 지금 현재 최저가 그 사이, 이전 회차의 금액이죠. 1억 9,700을 넘기지 않는 선에서 조금 적당한 금액으로 낙찰을 받아보시면 좋지 않을까. 저는 1억 7천 정도 추천드립니다. 물론 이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영업이익이나 이런 것들이 다 정상적으로 지급이 된다라는 가정하에 말씀드린 거고, 여러분들이 조사를 해보셨는데 만약에 그게 다 조건이 달라졌다 그러면은 이래 더 유찰이 돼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반드시 확인을 해보셔야 되고, 그 회원권으로 예약을 하셔가지고 스스로 수익을 올리시는 분들도 간간히 있으세요. 그런 부분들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도록 잘 조율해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뭐 부산 해운대 씨클라우드 호텔 객실 매매한다고 이렇게 호수랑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호텔랜드라는 사이트인데 이렇게 거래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께 지금 몇 평에 해당하는지 그런 것들 확인하셔가지고 1억 7천부터 2억 4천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들 여기 소유주 연간 30일 숙박이라고 나와 있죠, 여기. 그래서 그런 부분들 한번 참고해 보시면 인터넷에 호텔랜드라고 치시면 이 사이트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 내용들 한번 확인하시고 연락하셔가지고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이런 것들 일반 매매를 해서도 괜찮은 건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정확하게는 안 나오는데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들어가시면 상업 업무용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이렇게 상업 업무용으로 들어가서 2021년, 22년 해서 부산광역시 여기가 중동이거든요. 중동에 걸쳐 있습니다. 그래서 해수욕장은 중동이에요. 다 해수욕장은 중동에 걸쳐 있으니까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22년에 거래가 된 게 이렇게 있습니다. 해변로로 딱 끝나는 이거 있죠. 두 번째 거. 요게 아마 그거일 거예요. 2006년이죠. 집합 건물 35층 미만이고 정확하게 이게 지금 다 나오진 않는데 해운대 해변로 해서 나오면은 비슷한 것 같아요. 2006년. 다른 거일 수도 있어요. 다른 거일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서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가 된 것들은 해제 신고를 했다라는 거 보면 그런 것도 있어요. 분명히 지금 코로나 때문에 영업이 잘 안 되고 그런 것들이 하나 둘씩 지켜지지 않았을 때 이걸 또 팔아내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그런 환금성이나 이런 것들을 생각한다라고 하면 그렇게 나는 보수적으로 본다. 그러면은 입찰 안 하는 게 맞는 거죠. 이런 것들 잘 모르는 상황에서 함부로 들어가기는 사실 쉽지 않거든요. 저는 이제 요 회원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을 분양형 회원권, 그러니까 지분으로 갖고 계신 분들을 몇 분 알고 있어가지고 이야기를 많이 들었으니까 아, 요 정도 수준이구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냥 막무가내로 들어갈 순 없죠. 그러니까 충분히 고려를 하시고 조사를 하신 다음에 입찰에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18일 정도 남았으니까 크게 뭐 조사할 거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전화하면은 아마 다 알려주실 거예요. 그래서 부산 동부지원에서 진행하는 2020 타경 10만 7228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이고요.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해운대 해변로 287 씨클라우드 호텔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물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